안녕하십니까. 부산 디젤모터스입니다. 하이브리드 구인승 사 인 차박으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저희는 구인승을 사 인으로 바꾸면서 엠보싱, 수납함, 그리고 서원, relaxation 타입의 rest 시트를 장착을 하였습니다. 자, 보시면 전체 바닥을 시공을 했는데, 바닥은 엠보싱, 바닥은 레일을 개조하기 때문에 예, 밑에 평탄 작업과 예, 레일 홈을 메우고 이 엠보싱을 깔았습니다. 예. 이거는 무본드 시공입니다. 예, 본드 없이 저희가 작업하는 거는 이런 타사하고 다르게 이 디테일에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보시면 이 플라스틱 카바 들뜸 없이 딱딱 맞춰서 끼워 넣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매트 고리도 이렇게 확실하게 살려서 어, 빼드리고요. 예, 이렇게 했고요. 이 열. 자, 이 열의 시트를 제거를 하고 여기 평탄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평탄이 되어 있는데, 기존에 어, 스폰지 카페트 upper floor 스폰지에 있는 부직포 타입이 아니고 그 위에다가 저희가 철판으로 보강을 했습니다. 보강을 하고 여기 레일도, 레일이 아니죠. 여기는 이 열은 이렇게 내려가면서 어, 바닥이 되어 있는데 이걸 평탄을 시켰습니다. 일자로 평탄을 시키면서 철판으로 보강을 하고 예, 엠보싱을 깔았습니다. 예, 부득이하게 철판 위에는 저희가 본드를 쳐서 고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본드를 안, 안 치면 쓰다 보면 이게 울, 울, 울어서, 울어서 부풀어서 붕 떠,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본드를 쳐서 확실하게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시트는 이 서원, 서원모터스의 rest 시트입니다. relaxation 타입입니다. 예, relaxation, relaxation이라는 건 이 방석, 방석 높낮이가 조정되는 게 relaxation입니다. 열선 기본으로 당연히 열선 들어가 있고요. 언더 있고. 자, 열선이 있습니다. 열선도 켜놓겠습니다. 일단 열선도 켜고 언더 돌리고. 지금은 하이브리드, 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고, 이번은 파워 뱅크를 하지 않아서 지금 시트는 상시 전원, 키가 안 들어가도 이렇게 전동이 움직이도록 해놨고, 열선은 시동이 걸려야 열선이 됩니다. 어, 시동 안 걸린 상태로 과도하게 이 작동을 시키면 이 방전의 우려가 좀 있습니다. 이 카니발은 저희가 작업 중에도 신경을 좀 많이 쓰는 부분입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 전동 트렁크, 아, 몇 번 열었다 닫았다 하면 그 상태로 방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 중에는 저희가 마이너스를 탈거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펼쳤습니다. 이제 쫙 펼친 상태고, 자, 베개도 살짝 뺐습니다. 어, 충분하죠? 제가 지금 백칠십팔인데 이 정도면 뭐 두 분이서 뭐 차박하시기에 뭐 충분한 어, 침대 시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서원 레스트 시트입니다. 자, 이렇게 하이브리드 구 인승 어, 사 인 서원 레스트 시트로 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 부산 디젤모터스는 서원모터스 부산점, 뉴스캠퍼 부산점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기작업이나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뭐 리무진 시트, 천장 트리밍, 뭐 카니발이나 차박에 관련된 모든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부산 디젤모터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